자, 오전에 이어서 오후에는 이제 파이썬 수업을 해야죠. 어, 파이썬 수업을 뭐 당연히 실습을 해야 되는데, 어, 지금 여건상 일단은 이번 주까지는 어, 동영상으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다행인 거는 이제 오늘 파이썬 프로그래밍 그 개념하고 그 다음에 파이썬 프로그래밍 설치 부분에 대해서 어, 첫 번째 챕터에서 이제 다뤄볼 건데, 어, 실습을 따로 해보지 않고 동영상으로만 봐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다행인 것 같아. 어, 과제, 아, 저기 실습 자료, 아, 실습 자료가 아니죠. 강의 자료 제일 마지막 부분에 그 과제가 나갈 거고, 어, 과제를 제출하는 걸로 마찬가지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응용도 어, 출석을 대체할 거예요. 그러니까 수업을 다 듣고 과제 제, 저기, 과제, 아, 저기, 강의 교재 제일 마지막 부분에 과제를 제출해 주기 바랍니다. 자, 파이썬. 실질적인 첫 번째 시간이죠. 아, 파이썬. 그래서 파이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어, 왜 파이썬을 쓰는지 뭐 그런 부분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의 개념과 종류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배우는 파이썬, 그 다음에 파이썬 설치해보고 끝낼 거예요. 자, 프로그래밍 언어는 뭐냐? 여러분들 지금 그 파이썬 말고도 프로그래밍 언어 지금 수업 듣고 있죠? C도 지금 듣고 있을 거고, 어, C가 가장 기본이 되는 프로그래밍 언어죠. 그래서 컴퓨터가 이해하는 말로 컴퓨터에서 작동하는 소프트웨어, 예를 들어서 뭐 엑셀이라든지 한글, 인터넷 익스플로러 등을 만드는 도구다. 그렇죠. 앱을 만드는 도구예요, 결국은. 그리고 이제 프로그래머는 그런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서 소프트웨어나 앱을 만드는 사람을 프로그래머라고 하죠. 어, 여러분들이 지금 지향하고 있는 것도 어, 프로그래머고, 특히 정보보호 쪽의 프로그래머가 여러분들이 지금 최종적으로 지향하고 있는 거겠죠. <clears throat> 그 최근 들어서 개발자가 굉장히 품귀 현상이야. 그 필드에서는 개발자가 모자라는데 특히 보안 관련 쪽 개발자는 더 구하기가 힘든 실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년간 열심히 공부를 하면 어, 나중에 취업은 되게 쉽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그때라고 뭐 상황이 더 좋아질 것 같지는 않거든.
자, 프로그래밍 언어는 어떤 종류가 있느냐? 여러분들이 들어본 적이 있는 C, C 플러스 플러스, 뭐 자바, 에이치티엠엘. 에이치티엠엘이 프로그래밍 언어인가? 뭐 그렇다 치고, 뭐 피에이치피, 파이썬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 최근 대세는 역시 파이썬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이 언어마다 다들 이제 장단점이 있겠지. 그건 차차 이제 알아보도록 하죠. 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의 종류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기 그림에 보면 C가 아직도 어, 일 위죠. C가 일 위인데 이 위가 파이썬인 거 보면 파이썬이 얼마나 그 배우기 쉽고 쓰기 쉽고 실제로 응용하기 좋은 프로그램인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그 순위라고 할 수 있겠어요. 실제로 파이썬을 써보면 굉장히 쉬워요. 어, 좀 약간 직관적이고 그 프로그래밍을 배우기에도 딱 좋은 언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파이썬은 귀도 반 로섬이라는 사람이 C로 만들었어요. 천구백구십일 년에 C로 만들었어. 뭐, 책에도 나와 있지만 사전적인 의미는 비단뱀이고 로고도 파란색, 노란색 비단뱀이 얽혀있는 이런 형태라고 하는데, 어, 뭐 책에도, 책에 보면은 나오죠. 귀도 반 로섬이 좋아하는 프로그래밍, 프로그램 이름이었다고. 티비 프로그래밍 이름이었던 것 같아, 사실. 일단은 쉬워요, 쉬워. 그 다음에 결과도 빨리 알 수 있고. 그래서 처음 프로그래밍을 접하는 사람들이 하기가 쉽다. 이게 이 컴파일하는 language가 아니라 그 스크립트 language라서 어, 되게 쉬워요. 쓰임새도 많고. 그래서 처음에 귀도 반 로섬이 만든 파이썬은 C 파이썬이라고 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파이썬이라고 얘기를 하면 C 파이썬을 얘기를 하고, 그 외에 이제 뭐 자바로 된 JSON, C샵으로 돼 있는 아이언 파이썬, 뭐 C 파이썬으로 작성한 PyPy, C 파이썬의 C stack 문제를 없앤, C stack 문제가 뭔지도 모르지 여러분들은. 어, 하여튼 그 문제를 없앤 Stackless Python, 그 다음에 C 파이썬의 강력한 기능이 추가된 IPython, 그 다음에 웹브라우저에서 대, 돌아가는 Brython, 뭐 이런 것들이 있어. 스크립트 언어니까 되게 다양하게, 어, 지금 나와 있죠. 여러 가지 언어로. <clears throat> 자, 몇 번 얘기했지만 파이썬의 특징, 강력한 기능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 오픈소스예요. 예, 오전에 그 네트워크 얘기할 때도 잠깐 얘기했지만 파이썬은 오픈소스예요. 그래서 출처를 밝히고, 어, 출처를 밝힌다면 파이썬으로 개발된, 어, 모든 앱이라든지 소프트웨어는 라이센스 비용을 낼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도 되게 다양한데 그런 추가 라이브러리들도 전부 무료예요. 그리고 코드가 직관적이야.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로 코딩을 해보면 알겠지만 코드가 직관적이라서 그 C나 자바도 쉬워요. 사실은 자바도 쉬운데 C는 조금 어렵죠. C나 자바 같은 언어보다 되게 구독, 저기 뭐라지, 뭐라고 하지? 그 눈으로 보고 이해하기가 되게 쉬워. 그래서 프로그램을 빨리 만들 수가 있죠. 성능하고는 상관없는 거야. 성능하고는 상관없이 프로그램을 빨리 만들 수가 있어서 그러니까 비용 절감 효과가 좋아. 그러니까 뭐 프로젝트가 있다면 프로젝트의 기능을 빨리 구현을 해가지고 프로젝트를 빨리 마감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사물 인터넷과 잘 연동이 된다. 사물 인터넷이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 아이오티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런 Internet of Things, 아주 작은 그런 오에스가 올라가 있는 그런 기기들이 특히 라즈베리 파이 이런 것들이 사물 인터넷의 그 오에스로 쓰이는데 이런 기반의 장비들, 기기들이 파이썬을 잘 지원을 한다. 파이썬이 돌아가는 환경을 잘 지원을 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아이오티 개발이나 운영에 적극 활용이 되고 있다. 그리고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다양한 기능들이 벌써 다 만들어져 있는 그 외부 라이브러리들을 되게 다양하게 제공을 해요. 그거 다 무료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검색만 잘하면 딱히 파이썬으로 여러분들이 또 구현할 필요가 없이 다 벌써 만들어져 있는 그런 기능들을 다 라이브러리로 불러다 쓸 수가 있어요. 어, 시간 절약이 되겠지, 그것도 물론 이렇게 되면. 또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그런 기능들, function들이 어, 벌써 라이브러리들로 다 제공이 되고 있어. 점점 점점 그 라이브러리들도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면서 파이썬도 점점점 많이 쓰게 되지. 또 웹 프레임워크를 쓸 수가 있어. 되게 쉽게 그러니까 웹을 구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음, 이 뒤쪽에 이제 웹 프레임워크를 이용해서 웹 구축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실제로 코딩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 아니, 넘어가죠. 지금은 뭐 주로 웹, 자바 베이스, C 베이스에는 피에이치피를 이용을 하고 자바 베이스로는 아파치 톰캣에 이제 뭐 자바스크립트 이런 걸로 구축을 하죠. 마찬가지로 파이썬도 가장, 굉장히 강력한 웹 프레임워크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파이썬이 이렇게 좋은 점만 있느냐? 단점이 있어. script language예요, 얘는. 그러니까 컴파일해서 기계어로 실행이 되는 게 아니고 script language이기 때문에 당연히 컴파일된 그런 그 실행 파일을 바로 실행시키는 그런 컴파일된 language보다 속도가 느려요. 실시간으로 이제 얘가 그 interpret 되면서 실행이 되기 때문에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어요, 이건. 이거를 뭐 보완하려고 뭐 많은 파이썬 패키지가 최적화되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무리 최적화된다고 해도 스크립트 언어가 컴파일 언어보다 빨라질 수는 없어. 그리고 이제 그 이거는 뭐 다른 언어도 마찬가지인데 C에 비해서 하드웨어 제어를 하는 그런 부분의 소프트웨어들, 프로그래밍들의 좀 제약이 많고 어, 사용이 조금 어려워요. 근데 뭐 하드웨어를 사실 직접 제어한다는 거는 그 하드웨어가 돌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컴퓨터에다 뭘 갖다 낀다거나 아니면 뭐 컴퓨터에 무슨 기능이 돌아가는 그런 하드웨어가 있거나 이런 것들이 그 오에스에서 돌아가게 결국은 드라이버를 프로그래밍해서 만든다는 얘기인데, 어떤 하드웨어가 어떤 오에스에서 돌아가는 이런 역할을 하려면 이제 드라이버라는 소프트웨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소프트웨어를 만들기에는 아직도 C가 가장 적합해요. 어, 당연하죠. 기계어로 돼 있기 때문에 당연히 어, 기계어로 돼 있어서 뭐 하드웨어에 강한 건 아니지만 그 오에스 자체에서도 이제 C로 만드는 게 이제 하드웨어 제어하는데 유리하기 때문에 아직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C에 비해서는 좀 사용이 어렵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로 프로그래머로 나중에 그 취업을 해가지고 어, 활동을 할 때는 그 드라이버를 개발하거나 이런 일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여러분들은 다 거의 대부분 다 응용 프로그래머로 취업을 할 가능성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사실 뭐 C를 뭐 C를 물론 알아야 되죠. C를 물론 알아야 되지만 뭐 파이썬 같은 이런 스크립트 언어를 사용해서 프로그래밍 언어, 프로그래밍 하는 것도 충분히 어, 영역, 역할이 된다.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대세가 파이썬이에요.
간단한 파이썬 실행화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어, 코드가 print hello world야. 그 다음에 print hello world 입력하고 어, 괄호 닫고 엔터만 딱 눌러주면 이 파이썬 실행 shell인데 어, 아이들이라고 하죠. 이 shell상에서는 바로 이렇게 실행 결과를 볼 수가 있다. 여러분들 이제 C 수업도 지금 듣고 있을 텐데 C로 뭐 코딩을 해서 그 결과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컴파일을 해줘야 되죠. 컴파일을 해서 binary 파일, 실행할 수 있는 파일을 생성을 해서 그 실행 파일을 실행을 시켜야 그 결과를 볼 수가 있죠. 근데 이 파이썬은 뭐 직관적으로 바로 실행해서 확인이 가능하다. 이런 것들이 장점이 될 수가 있겠지. 어, C 프로그래밍을 뭐 한 줄 짜가지고 그게 실행되는지 안 되는지 해볼 수는 없잖아요. 어, 그래서 프로그래밍 속도가 빠르다는 거죠. 그래서 잠깐 컴파일러하고 script language에 대한 이제 비교 설명이 나와 있는데 아까 잠깐 설명했지만 컴파일러는 컴파일러 language는 소스 코드를 먼저 컴파일하는 거죠. 결국 기계어로 어, 컴파일을 해서 그 binary 파일이 생성되는 거지. 실행 파일, exe 파일 같은 게 실행돼 가지고 걔를 실행시켜주면 어, 바로 실행이 되죠. 어, machine이 바로 그걸 읽어서 실행할 수 있는 형태가 된 거야. 그래서 내가 만든 C, C나 이런 프로그램을 기계어로, 기계, 그러니까 machine이 바로 해석할 수 있는 기계어, binary 파일로 변환해주는 과정이 컴파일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 작업을 하는 프로그램을 컴파일러라고 하고, 그래서 컴파일러 언어, 컴파일러 language로서 대표적인 게 C, C++, 자바 이런 것들이 있죠. 근데 이제 스크립, 이거에 반해서 script language는 그러니까 소스 코드를 직접 한 줄 한 줄씩 인터프리터가 읽어가지고 실행시켜 주는 거야. 결국은 중간에 인터프리터라는 놈이 기계와 그, 그 프로그래머 사이에서 이제 중간에서 어, 번역을 해가지고 실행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대표적인 스크립트 언어, 지금 배우고 있는 파이썬, 그 다음에 예전에 많이 쓰인 펄, 그 다음에 지금도 웹 쪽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자바스크립트, 이런 것들이 있죠. 아, 당연히 컴파일러 언어가 실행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고, 대신에 이제 컴파일러 language가 어, 처음에 배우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프로그래밍 하기가 조금 까다로운 대신 스크립트 언어는 어, 프로그래밍 배우는 게 좀 빠르다. 직관적이고 어, 그런 것들이 장단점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 C로 짠 Hello World, Hello World 프로그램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제일 처음 해보는 게 Hello World라는 메시지를 찍는 프로그램이죠. 어, 이건 뭐 칠십팔 년에 천구백칠십팔 년 어, 그런 연도도 있었어요, 옛날에. The C Programming Language라는 유명한 책이 있는데 거기서 어, 처음 Hello World라는 프로그램으로 거기서 예제를 들었어요. 그 이후에 이제 모든 프로그래밍 language 프로, 그 책들이 다 Hello World라는 프로그램을 제일 처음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C로는 이렇게 짠다. 어, 잘 모르겠지만 뭐 include stdio 점 h, 뭐 int main으로 괄호 열고 시작해서 printf, 요거는 알겠네. Hello World 찍으라는 뜻인 것 같아. 근데 또 return 영이 있어. 어, 하여튼 이렇대. 자바로는 클래스를 막 정의를 하네. 어, 여러분들 자바는 안 배워서 모르겠죠. 어, 얘도 알 수 있는 부분은 system out println hello world밖에 없네. 하여튼 이렇게 복잡한데 어, 파이썬으로는 간단하다. 자, 파이썬 어떻게 설치하느냐? 뭐 구구절절이 지금 설명에 나와 있는데 뭐 딱히 볼 건 없고 파이썬을 다운로드해서 그 설치 파일 다운로드해서 더블 클릭해서 설치만 해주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 육십사 비트 윈도우이기 때문에 어, 그 육십사 비트용 그걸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설치하면 되고요. 그 우리는 어, 통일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요 한빛 홈페이지에 파이썬 소스 코드, 아 저기 프로그램 설치 프로그램 올라가 있죠. 이걸로 같은 버전으로 다 똑같이 설치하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야지 뭐 물론 이제 뭐 버전 좀 틀리다고 해서 다른 점이 있는 건 아니에요. 어, 그래도 만일을 대비해서 어, 다들 똑같은 버전으로 설치하고 어, 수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파이썬 홈페이지에 직접 들어가서 파이썬 삼 점대를 어, 다운로드해서 설치해도 돼요. 어, 그냥 최신 버전으로 설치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기도 해. 그러니까 음, 파이썬 최신 버전이 지금 삼 점 구 점 오인가? 실제로 한번 접속해서 확인해 보세요. 어, 최신 버전으로 설치를 해도 된다. 어, 어차피 육십사 비트 버전 다운로드 받아서 더블 클릭해서 설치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루트, 유튜브 링크가 나왔네. 어떻게 다운로드 받고 어떻게 설치하는지 뭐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파이썬은 이 점대 버전하고 삼 점대 버전이 있는데 이 점대하고 삼 점대 버전이 호환이 안 돼요. 호환이 안 돼서 뭐 당연히 그 우리는 삼 점대 버전을 가지고 이제 코딩을 연습을 할 텐데 예전에 만들어진 프로그램들이 이 점대로 만들어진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을 실행시켜 보려면 어 뭐가 차이점이 있는지를 다 파악을 해가지고 코딩을, 코드를 변경시켜야 되니까 어 그런 것들 때문에 그냥 이 점대를 설치를 해서 실행을 시켜도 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개발을 할 때는 뭐 최신 버전으로 하는 게 좋겠죠. 음, 지금 삼 점 십일 지금 최신 버전인 것 같은데 삼 점 십일 점대. 예, 여러분들 요거 다운로드 받아서 그냥 설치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설치 방법에 대해서 나왔는데 뭐 설치 방법은 일일이 설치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더블 클릭하고 대충 yes yes 하면 되죠. Install 누르면 설치가 돼요. 음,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 파이썬 화면. 그래서 install now 누르면 나오는데 뭐 잘 모르니까 next 눌러주면 되고, 음, 어디 설치할 건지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setup이 되고 끝나고. 자, 파이썬이 잘 설치가 되면 프로, 시작 프로그램에 파이썬 삼 점 맥스엑스 때 삼 점 뭐 우리는 십일 점 뭐가 되겠지. 거기에 idle이라는 메뉴가 생겨. 아이콘이. 어, 얘가 그 파이썬을 코딩하고 실행시켜 볼 수 있는 shell이에요. Shell. 그래서 얘를 실행시켜 보면 어, idle이라는 요 shell이 실행이 되고, 여기다가 어, idle이라는 shell이 실행이 되면 뭐 이런 식으로 나와. 뭐 파이썬 뭐 라이센스가 어쩌고 뭐 버전하고 이런 거 나오고, 밑에 어, 프롬프트라고 하죠. 이런 거를. 어, 꺽쇠 세 개가 있는 프롬프트가 떨어지게 되는데, 여기다가 이제 파이썬 코딩을 해주면 돼요. 코딩을 하고 엔터를 치면 인터프리터가 해석을 해서 바로 실행 결과를 보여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print hello world라고 치고 엔터 눌러보면 밑에 실행 결과 hello world가 찍히는 게 볼 수가 있을 거야. 그 다음에 그런 코딩이 아니고 수식인 경우에 그냥 프롬프트 상에 어, 십 더하기 이십 해주면 수식으로 계산을 해서 결과값 삼십이 나온다.
자, 이게 만약에 컴파일러 language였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여러분들 지금 C 코딩 배우니까 알겠지만 거기서 계산식 같은 거 아직 안 배웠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가 있지가 않죠. 근데 얘는 script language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더하기 십 더하기 이십 이렇게 해줘도 결과가 나온다. 뭐 복잡한 식을 뭐 굳이 써놓을 필요는 없는데 뭐 이렇게 복잡한 식을 넣어도 당연히 계산 결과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exit를 누르면 종료가 된다. 어. 챕터 일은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그래서 아, 원래 대면 수업을 하면 좀 이 파이썬에 대해서 이것저것 또 얘기를 해주고 실제로 그 제가 보안업계 그 필드에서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보안업계에서의 보안 프로그래머가 어떤 위치를 차지하느냐 이런 것들도 좀 얘기를 해주고 이제 그랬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뭐 제 여건도 그렇고 학생들 일부 학생들의 여건도 지금 좋지 않아서 어, 이번 주까지는 어쩔 수 없이 이제 동영상으로 강의를 이제 가름하게 됐는데 아, 다음 주부터는 실제로 파이썬 코딩을 좀 본격적으로 해가면서 어, 재미있게 좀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죠. 코딩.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정말 해줄 얘기가 너무너무 많아요. 어, 그래서 다음 주에 얼굴 보면서 어, 본격적인 수업은 진행하도록 하죠. 어, 오늘 수업은 그냥 여기까지 간단하게 마치도록 할 거고요. 어, 아까 수업 초반에도 얘기했듯이 어, 강의 자료 제일 마지막 장에 그 과제가 나갈 거예요. 과제 전송, 과제를 꼭 확인하고 과제를 보내주는 걸로 어, 출석을 가름할 거니까 모두 잊지 말고 과제를 작성을 해서 어, 보내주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어, 이제 얼굴 보면서 어, 수업 제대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예, 마치겠습니다.